집이 안전하지 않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집에 소중한 물건을 두고 있으면 혹시나 도둑이 들어올까 불안해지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요즘은 더욱더 범죄가 잦아져서 누구나 한 번쯤 걱정하게 되는 상황이죠. 안심하고 자고 싶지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고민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불안을 해소해줄 방법이 있다면 믿을 수 있을까요? 타포 무선 보안 카메라는 실외에서 사용 가능한 자석 베이스로 설치도 간편하며 2K QHD 화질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카메라를 통해 실시간으로 집 안팎의 상황을 확인하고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야간에도 풀 컬러 비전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뚜렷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더욱이 무선 구조로 편리한 위치에 설치할 수 있어 모든 가정에 적합합니다. 현재 타포 무선 보안 카메라는 별점 5점을 기록하며 600개 이상의 리뷰를 보유하고 있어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제는 밖에 나가도 불안하지 않아요 라는 의견을 남길 만큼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만큼 이 제품의 안정성과 효과는 증명된 것입니다. 만약 집의 안전에 대해 걱정하셨다면 지금 타포 무선 보안 카메라를 통해 안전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놓치고 싶지 않은 특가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